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울산의 취업자 수가 계속 감소하는 등 전반적으로 고용이 부진하지만 조선업종은 사정이 딴판입니다. 잇따른 수주 증가로 일감은 늘고 있는데 일할 사람이 부족해서 인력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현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대중공업 기술교육원에 입소한 연수생들입니다. 선체 조립 마흔일곱 명, 선박 의장 쉰다섯 명 등 모두 백두 명인데 지난달부터 연말까지 넉 달 동안 이곳에서 연수를 받은 뒤 현대중공업 협력사 등에 취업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제가 다른 이 분야가 아닌 보안업체 쪽에서 일을 하다가 부모님 권유로 용접이라는 걸 접하게 돼서 한번 배우고 싶은 마음에 교육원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현대중공업이 연수생 교육을 재개한 건 지난해 오월 이후 일 년여 만입니다. 올해 업황 호조로 목표 대비 백삼십팔 퍼센트인 팔십구억 달러어치를 수주하는 등 일감이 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기 불황으로 최근 몇 년간 신규 고용을 거의 하지 않아 내년부터는 최소 오천 명 이상의 추가 인력이 필요할 것으로 조선업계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활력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고 또 학생을 통해서 우리들도 다시 어, 일에 대한 기쁨을 얻을 수 있고요. 또 교육원이 이로 인해서 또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이에 앞서 현대중공업은 울산시 동구청 등과 협약을 맺고 비대면 채용 박람회를 연 데 이어 이주정착 지원금 지급 등을 통해 조선 기술 인력 확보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앞으로도 다양한 인센티브와 처우 개선 등을 통해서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기술 인력 확보의 토대를 마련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